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어, 오늘은 제가 네 분의 생년월일만 가져왔고 느껴지시는 대로 한 분 한 분 간략하게 신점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자, 첫 번째 분입니다.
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얘기네요.
음,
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사주가 타고나기를 끼는 갖고 있구나.
음,
근데 이 아이가 좀 재주를 많이 부리려고 노력도 많이 한다.
네,
어, 그리고 이 조그만 아이가 에너지가 많이 넘치는구나 그러시네.
음,
에너지가 뿜뿜이래.
음, 음,
에너지가 뿜뿜이야. 그리고 아따 애교쟁이다.
음,
음, 그리고 나중에 보면 이 아이가 좀 클수록 이 아이가 말의 주변이, 말 주변이 좀 있겠구나 그러시거든.
음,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능력에, 어, 내 조그만, 조그만 몸짓에 에너지가 창출을 해서 굉장히 크게 될 아이다 그러셔.
네,
어, 어, 이 아이가 재주가 많네.
음, 음,
근데 이 아이가 눈물이 너무 많아.
네,
어, 눈물도 많고, 그래서, 어, 조금 한 번씩, 어, 내 자존감을 내가 조금 떨어뜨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사주 자체가 한 번씩 내가 좀 위축이 된다 그러거든.
네, 네, 음,
그러거든.
음,
그래서 조금은 내가 나를 좀 자존감을 많이 높여라 그래. 어, 어.
음,
자존심 내세울 게 아니라 자존감을 많이 높여라 그러시거든.
음,
그래서 내 에너지를 조금 더 뿜을 때는 그래야 좀 백 퍼센트 다 발산할 수가 있다 그러셔. 안 그러면 조금, 어, 처진다 그러거든.
아, 오케이,
어, 능력치가 괜찮은데 근데 앞장서서 가긴 조금 어렵구나.
어, 오케이.
음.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분 불러드릴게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에너지, 사람 성품도 좋다, 에너지도 좋다.
네, 음,
그런데 그동안에 내가 조금 이렇게 일어날 동안, 어, 기운을 다 못 받았다 그러신다.
네,
어, 그리고 내가 잘하는 달란트가 있다 그러거든.
음,
내가 잘하는 달란트가 있다. 그래서 그것을 조금 더 승화시키고 다른 것을 갖다가 뭔가를 또 보완을 할 때는 내 달란트를 버리지 말고 해라 그러거든.
음,
어.
음,
앞에서는 갖다 누군가 지적을 할 때는 너 거 버리고 이렇게 해. 야, 근데 오히려 그게 오히려 더 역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믹스를 한다는 것은 오히려 더 좋다 그러시거든.
음,
내 거의 기본의 달란트는 버리지 말아라 그러십니다.
네, 어,
그렇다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앞으로 갈 때에 이 등, 삼 등 쭉 올라갈 수 있다는 소리가 나온단 말이에요. 어.
음, 오케이, 좋습니다.
음.
자, 그 다음 세 번째 분은,
당차네.
어.
어. 어, 당차고 굉장히 갖다 재주꾼이고 성품도 좋다.
네. 음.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양띠거든요.
네.
어, 신미생이 되는 건데, 어, 양띠인데 남들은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거든. 야, 삼재 들어오면 재수 없어. 근데 오히려 삼재 들어와서 복삼재가 들어와서 오히려 더 재수 있다 소리 나올 거다.
네.
어.
아.
그리고 주변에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름을 많이 널, 떨쳐라 그런 사주거든요.
음.
그리고 팬층이 좀 이 친구 같은 경우 벌써 팬층이 다양하게 섰을 거라 그러셔.
음.
어. 그리고 밀어주는 뒤에서 이렇게 서포트 해주는 기, 기운이 굉장히 강해요.
네.
음, 끌어주고 밀어주고 어, 안아주고 쓸어 담아주고 막 이런 형국이란 말이야.
어. 음.
좋은 운 받겠는데 아주 최고입니다.
음. 어, 좋습니다.
아이고 잘, 아, 야, 좋은 소식 들어온다 그러셔요.
어, 마지막 분 불러드릴게요.
음. 아이고 조금 빨리 태어나지.
음.
그래서 나 앞장섰겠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능력치가 대단하다 그러시네요.
음. 네.
어. 아주 그리고 복이 이 아이는 우리 오복 중에 두 개, 세 개는 타고났다 그러시거든.
음.
인, 인덕도 있고요. 재수, 재물복도 있고요. 재수덕도 있는데 이 친구 같은 재물복이 있다는 것은 끌어담은 형국이거든.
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야 좌로 가나 뭐로 가나 갖다가 내가 앞, 앞만 보고 앞만 보고 가라 그래. 앞만 보고.
네.
뒤도 돌아보지 말고 누구 것을 갖다 어, 탐낼, 탐낼 필요도 없고 내 게 갖고 내 것만 갖고 나가도 앞장설 일이 있다 그러셔.
음. 음.
좋은 운 받겠습니다.
네.
음.
오.
음.
그러면은 네 명의 생년월일만 놓고 봤잖아요.
음.
좀 운기로만 봤을 때 순위를 매겨준다면은 좀 어떤?
어린, 어린 친구들이 근데 굉장히 야무지다. 대찬데?
오.
어. 왜냐면 이 아이가 지금 스물네 살 아니니까. 갑신생이면.
네.
어. 갑신, 아니, 스물세 살 되는 거네.
음.
스물세 살 되면 스물두 살인데 굉장히 야, 야무지고.
음.
그 다음에 좀 지금 신미생, 저기, 왜, 그 아까 기사생이라 했죠?
네.
음력으로 하면 기사생.
네.
구십 년생.
그쵸.
구십 년생 기사생 같은 경우, 이 친구는 올해, 이 친구는 천복이, 올해는 좀 천복이 좀 있다 그러신다.
음.
음. 이 친구는 갖다 오히려 기사생 간다면 천복이 따른다 그러신다.
네.
노래 잘한다.
음.
뭐, 노래 잘한다 그러신다. 이, 이 친구도 다 이렇게 무슨 노래 하나 보다. 그래갖고 일, 이등을 다툰다 그러시는데 노래 잘하네.
음. 네. 어.
이 친구는 팬층이 좀 굉장히 확보돼 있다 그러시는데.
네.
음.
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노래를 잘해서 노래, 음, 노래도 잘하지만 고급기도 하다 그러신다.
음.
음. 인성도 봐라.
음.
인성도 바르는데 한 번, 한 번씩 갖다 까줘 까칠한 면도 없잖아 있어.
음.
어, 그것만 조금 뇌가 좀 나를 좀 다듬으면 괜찮아.
음.
어. 그리고 어, 신미생이잖아. 아까 신미생.
네.
어, 신미생 이 친구 같은 경우 오히려 사, 어, 일월생으로 들어가요. 이 아이가. 음력으로 사는 일월생인데 이 아이도 당차다.
네. 음.
음. 야무지게는 굉장히 야무진 친구.
음.
어.
야, 굉장히 야무진 친구고, 그 다음에 이제 구십 년생 아까 기사생이라 그랬죠.
음, 음,
기사생 이 친구 같은 경우도 기사생 이 아이가 좀 아까 야무지다 그랬어. 이 아이가 더 당차다. 이 아이는 같은 천복이 좀 천운이 좀 따른다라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신미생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삼재가 들었어도 이 아이는 오히려 악삼재가 아닌 복삼재로 들어섰다 그러시거든.
음, 음,
좋은 운을 타고났네요. 어, 재밌다 이 친구들.
음,
응? 재밌네. 왜냐면 예를 들어서 구십 년 아까 저기 구십 년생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구십 년생 같은 경우는 경오생을 하면은 운이 굉장히 운빨이 안 좋은 친구거든.
네. 아,
운빨이 최 우리가 천 우리가 일 년 운수를 바라봐도 최악이야.
음,
근데 이 아이는 음력으로 따져야 되거든.
음,
이게 생, 우리가 사주는 음력으로 보는데 음력으로 십일 생이면 기사생이야. 그럼 운이 천운이 타고나거든.
네.
이 친구 같은 경우 우뚝 쓸 일이 있다 그러시거든.
음, 음,
어, 좋은 운 받았습니다. 그리고 신미생 같은 경우 이 친구도 앞다투라 뒤다투라 서로 갔다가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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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러시는데, 음, 요, 요런 형국인데, 음.
네. 아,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우리 그 계사생, 계사 십삼 년생, 십삼 년 계사생 같은 경우, 이 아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애기지만 이 친구도 당차, 야무져.
음, 네. 음,
조그만 게 알토란 같이 야무지다. 어, 치고 나가는 게 이 아이가 뿜뿜이야.
음, 네.
음.
어,
이 친구 같은 경우 굉장히 에너지가 좋아요.
음,
잘 나가면, 아, 애지간 사람들과 빰치게 잘하는데. 잘 나가는데.
음, 오, 오케이.
음. 이, 치, 이 친구 굉장히 좋은 운을 가, 갖고 있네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선두를 앞다툰다 그러셔.
음,
음, 여기 아까 여기는 갖다 서로가 선두를 앞다투는데.
네.
잠깐만. 애기는, 애기 언니는 이겨야지.
음,
큰 언니 아들이 애기 언니는 이겨야지 그래요.
그쵸.
<laughs> 이긴다 소리야.
어, 네,
애기 언니는 이길 거라고 소리 하시네.
네.
애기 언니는 이겨야지 그래. 큰 언니가 아가가 일어서면 언니들이 기죽어서 쓰나?
음,
아가는 어렵지.
네.
어?
오케이.
큰 언니가 우뚝 쓸 건데 큰 언니 우뚝 선다 그래.
네.
봐보세요.
음, 음,
아가 언니는 어렵다 그러세요. 아가 언니는 뒤로 쳐져요. 음.
좋습니다.
좋은 운을 받았다. 이미 정해졌다.
네.
결정 났는데.
자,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네.
오늘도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